양주시가 경기북부 거점도시로 거듭나기 위한 도시기본 계획을 세웠습니다. 공청회를 열고 시민들의 의견도 수렴하고 있는데요. 인구 53만 명이 목표입니다. 자세한 내용 김수영 양주 도시계획과장에게 들어보겠습니다.
네, 공청회를 개최해가지고 하는 이유는요, 국토계획 이용의 법률에 근거해서 20년 주기로 수립하는 도시기본계획을 수립하려면 시민, 또 관계자, 전문가 등의 사전에 의견을 듣도록 규정이 되어 있어서 공청회를 개최하게 되었습니다. 공청회는 1, 2부로 진행을 하는데요. 1부에서는 도시기본계획에 대한 주요 내용 설명이 되겠고, 2부에서는 그 주제 발표와 토론자들의 설명, 그 다음에 그 의견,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서 진행할 계획입니다. 중점 추진 계획은 2035 그 도시기본의 미래상을 그 한반도를 열어가는 감성도시 양주로 설정을 해서 그 4대 목표인 더불어 잘 사는 상생도시, 그 다음에 경제를 살리는 미래성장도시, 그 다음에 누구나 누리는 문화복지도시, 깨끗하고 아름다운 그 녹색 관광도시로 이렇게 4대 목표를 추진할 계획입니다. 네, 4대 목표 중에서 이제 그 더불어 잘 사는 상생도시는 원도시 활성화, 지역 간 교통체계 개선 등 도시 내 균형 발전 마련을 통한 계획이 되겠고요. 그 다음에 경제가 잘 살아나는 미래 성장도시는 양주 테크노밸리, 은남 산업단지 등 친환경적인 인프라 구축 및 미래 지향적인 사업 추진이 되겠습니다. 또 모두가 누리는 문화복지도시는 그 미세먼지, 그 다음에 아트센터, 문화예술회관, 종합운동장 확충 계획이 되겠습니다. 또 깨끗하고 아름다운 녹색관광도시는 그 도락산이라든가 불곡산이라든가 그 다음에 그 장 이런 데의 문화관광 개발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공청회 이제 의견이 나오면 그 시민들의 의견을 받아 의견과 14일간의 시민들의 의견 청취, 그 다음에 이제 관계기관 또 전문가들의 의견 받고요. 시의 의견 청취, 시 도시계획위원회 자문 등을 통해서 그 도시계획이 확정되면 그 경기 북부의 거점 도시로서 거듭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